바이엘스마트 간단하게 한번 외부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전면부터 여기 앞에는 수납박스예요. 수납박스에는 키를 여시면 여기 보시면은 10리터 이 경유가 들어가는데, 저 같은 경우는 D5 하이보일러가 돼서 바닥 난방, 히터, 온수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이 10리터 정도면은 꽤 오래 사용하더라고요. 한 일주일. 여기는 이제 발전기 기름통, 요거는 또 이제 이거 경유통, 그리고 여기 아우트리거, 그리고 고인모, 이렇게 해서 이 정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항상 이렇게 주차를 해놓으면 커버를 씌워 놓습니다. 네. 이쁘죠? 제 카라반에는 여기 아우트리거 여기 비풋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코뿔소 휠, 네, 코뿔소 휠도 이렇게 장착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 전면창, 네, 전면창 크죠? 네, 옆으로 이렇게 가면은 앞에는 여기 2020년 신형 블랙 휠, 네, 이쁘죠? 블랙 휠. 네. 그리고 외부 웨이스터 오수통, 네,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 키가 다 있는데요. 이제 양쪽을 같이 눌러야 돼요. 같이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발을 씻을 수가 있습니다. 발을. 네, 그리고 야외 센서등 밤에 이렇게 지나가면은 불이 켜집니다. 네, 그리고 외부 스텝 발판, 네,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이 쓰레기 봉투를 사서 집에 가서 버립니다. 그리고 청수통 아쿠아로 40리터 이 정도면은 충분히 뭐 샤워하고도 설거지하고 충분히 이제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외부에서 꽂아가지고 사용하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여기 TV 이제 안에 있는 전기를 밖에서 이제 쓸 수 있는 220V. 그리고 요거는 아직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이 부분은 아직. 네, 그리고 여기는 전기 한전 인입구. 네, 지금 발전기를 돌리고 있어요. 발전기 소리 들리세요? 네, 발전기 덕트를 해가지고 차 안에서 지금 돌리고 있어요. 네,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열면 발전기 소리가 이렇게 크죠? 근데 다시 닫으면 발전기 소리가 현저히 이렇게 줄어듭니다. 다시 한 번 더. 소리가 크죠? 다시 작죠? 이렇게 발전기를 안에다가 돌리면은 뭐 냄새가 차 안에 배긴다 이제 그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매연이랑 이런 부분이 이제 발전기 덕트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 flexible이에요. 이로 나오기 때문에 냄새 안 배기고 소음 같은 것도 다 나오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왜냐면 포맥스로 이렇게 막고 창문 조금만 이렇게 열어주고, 저는 썬루프가 있어요. 썬루프도 좀 열어놔서 공기 이제 통하게 이렇게 하면은 소리 좀 뭐 좀 나와도 이렇게 소리 이렇게 크진 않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외부 접이식 테이블이거든요. 키가 있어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열어주면은 캠핑할 때 이런 거 이렇게 올려놓고 이제 캠핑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밤에 이제 어두울 수 있어서 이제 LED로 편하게 캠핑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또 어닝, 피아마 어닝이 이렇게 피앙 어닝이 있어서 비가 오거나 이렇게 했을 때 그늘막으로 이렇게 캠핑을 할 수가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태양광이 지금 160와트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올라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TV 안테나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네, 그리고 저는 이제 가랜드랑 이렇게 전구로 이렇게 감성을 이렇게 캠핑 올 때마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이쁘죠? 네, 제 카라반은 이동식 업무 차량으로 그 무버랑 그 냉장고만 안 한 그 카라반이에요. 그래서 이제 거진 넣을 거 다 넣고, 제가 이제 그 실내 저번에 한번 유튜브에 올려드렸는데 다시 한번 제 카라반에만 있는 실내 옵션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시면은 이게 주방등인데 전에는 그 센서등이었었어요. 이렇게 손이 이렇게 지나가면 켰는데 이번에 그 바이엘 그 패밀리에 적용되는 그 주방등으로 이번에 교체를 했습니다. 네, 더 환해진 것 같아요. 이렇게 터치식으로, 네, 제 카라반에는 이렇게 터치식으로 주방등이 바뀌었고요. 그리고 저는 240A 인산철 배터리인데요. 제 카라반에는 이렇게 적산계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태양광으로 충전이 되면서 그냥 100%예요. 그냥 네, 240A. 네, 이렇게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햇살은 뜨거운데 그렇게 막 덥지는 않아요. 바닷가 근처라서 그런지 바람도 많이 불고 그래서 에어컨은 아직 틀진 않았습니다. 네. 발전기를 항상 가지고 다녀요. 네. 날씨가 이제 더워질 거라서. 네. 이렇게. 그리고 저는 이제 냉장고를 안 한 이유가 이렇게 옷걸이, 뭐 모자라든지 이제 옷, 또 밤엔 춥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걸고 수건 같은 거, 그리고 이제 컵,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상, 요즘에 이런 상 이렇게 많이 하는데 냉장고를 좀 이렇게 사이드로 이렇게 많이 붙여가지고 저는 여기 공간을 좀 놨어요. 남겨가지고 이렇게 상을 놓고 이렇게 고리를 연결을 해가지고 이렇게 수납을 합니다. 그리고 이 뒤쪽에는 이 아쿠아롤 이런 손잡이 같은 거랑 그 수판 같은 거 이렇게 넣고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단점이라고 하면은 좀 얼음 같은 거를 못 넣어서 좀 그 단점이고, 밤에 잘 때 요 파란 불빛, 이런 불빛들, 초록색 불빛, 그리고 요 팬에서 나는 소음 잘 때, 요게 조금 단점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 시원함, 그런 냉각 같은 경우는 나쁘지는 않아요. 이제 수납 35리터인데요. 그래도 뭐 적은 편도 아니고 또 많은 편도 아니고, 그리고 간단하게 뭐 1박 2일, 2박 3일 다니시기에는 충분한 양입니다. 이번에 그 바이엘 패밀리에 적용된 전기 컨트롤 패널인데요. 그 전기 문제가 있었을 때 이제 여기 이제 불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여기 분명히. 그래서 이제 휴즈만 바꿔 끼면 되는데, 이렇게 보이시면 휴즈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캠핑 갔을 때 바로 이제 불 들어오는 곳만 이제 휴즈를 바꿔서 이렇게 끼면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 카라반의 그 실내 장점, 좀 다른 카라반들이랑 스마트들이랑 좀 다른 점들, 이런 거, 네, 이렇게 이상입니다. 다른 거는 뭐 전에 제가 한번 다 소개해 드린 거라서 뭐 특별히 뭐 해드릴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